여기는 거실과 주방이 경계 없이 열려있는 구조예요. 이십 평대 투베이 아파트들이 대체로 이런 평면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공용문은 세탁실, 주방, 응접실, 그리고 놀이공원까지 네 가지 기능을 중심으로 구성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구축 아파트 매입할 때 누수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자인소금의 양성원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여의도에 있는 전용면적 이십칠 평 현장입니다. 이천칠 년도에 지어진 복도식 구조의 오피스텔인데 복도식 구축 아파트를 인테리어할 때 필수적인 체크포인트들이 있어요. 오늘 제가 이 현장에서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귀여운 강아지가 한 마리 있는데요. 이 집의 주인공이 강아지라고 해도 될 정도로 펫테리어 디테일이 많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살게 될 집의 인테리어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디자인소금의 설계 디테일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복도식 아파트가 몇 가지 불편한 점이 있죠. 모든 세대의 출입문이 복도 쪽에 있기 때문에 지나다니면서 문이 열려 있으면 집 내부가 쉽게 보이고요. 복도를 오가는 발자국 소리나 대화하는 목소리 같이 생활소음에도 취약한 면이 있습니다. 또 발코니나 복도 쪽에 단열이 부족한 경우도 많고 판상형과 달리 창문이 한쪽에만 있기 때문에 환기가 원활하지 않는 아쉬운 구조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집은 현관 단열을 꼼꼼하게 시공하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달아서 외부의 소음이나 먼지가 실내로 바로 유입되는 걸 차단했습니다. 중문에는 패브릭 유리를 적용해서 실내가 훤히 들여다 보이지 않게끔 했고요. 전열교환기를 적용해서 창문을 열지 않고도 실내 공기를 항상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만약 복도식 아파트라면 전열교환기를 꼭 설치하는 걸 추천드려요. 나비엔 환경청정기가 필터 교체도 간편하고 성능도 좋아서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구축 아파트 매입할 때 누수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집은 사전 방문 때 보니까 특이하게 현관 양쪽 하단에 곰팡이가 있었어요. 여기가 최상층인데 바로 위가 옥상이잖아요. 알고 보니 옥상에서부터 현관 신발장 뒤쪽으로 물이 엄청 쏟아졌던 거예요. 문제는 여기 고객님이 이 집을 매수할 때 그걸 모르셨다고 합니다. 근데 저의 판단에는 이거는 분명히 누수다. 원인을 정확히 찾아야 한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누수 원인은 어떻게 찾나요?
역으로 추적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저도 불명확하니까 이게 내부에서 발생한 건지 아니면 외부에서 발생한 건지부터 따져보는 거죠. 내부라면 근처에 있는 배관 문제고, 외부라면 여기가 최상층이니까 옥상에서 들어오는 거고, 관리실에서는 결로 때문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바로 옆에 창문이 있긴 했는데 결로로 발생하는 곰팡이 수준이 아니더라고요. 전체 현관 양쪽 기둥 하단이 물에 흠뻑 젖을 만큼 반복이 됐다는 얘기는 어떤 설비 쪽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이제 추측할 수 있는 거죠. 이번 여름에는 비가 많이 왔잖아요. 근데 신발장 뒤편에서 물이 막 떨어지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옥상에 환풍구가 있는데 거기에 틈새가 생겨서 물이 이쪽 세대로 흘러 들어온 거예요.
신발장 뒤편 석고를 철거하고 보니까 공동 배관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관리실에 얘기해서 옥상 환풍구 주변에 누수가 있다 정확히 짚어서 작업 요청을 했고, 다행히도 작업 마무리된 다음에 비가 또 엄청 쏟아졌어요. 그걸로 방수가 잘 되는 것도 확인하고 뒷벽을 막았어요. 이렇게 꼭 방수가 잘 됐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여기 같은 경우 운이 좋게 비가 온 덕분에 누수 원인을 정확히 알게 됐고, 작업 마무리한 다음에 비가 또 와서 누수 원인이 잘 마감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었죠. 만약 비가 오지 않았거나 관리실 말만 듣고 공사 강행했다면 다 끝나고 나서 현장을 망칠 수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누수 흔적을 절대로 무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단순한 결로로 양쪽 벽에 곰팡이가 어마어마하게 피지 않거든요. 이런 흔적은 절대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철저하게 진단해서 원인을 찾으셔야 합니다. 제가 이번 영상 준비하면서 좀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반려동물 키우는 인구수가 천오백만 명이 넘더라고요. 세 명 중 한 명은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반려동물과 함께 이사하게 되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팁들을 참고하셔서 인테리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고객님이 동물병원 원장님이세요. 그래서 강아지한테 필요한 것, 또 보호자에게 편한 동선 같은 걸 굉장히 잘 알고 계셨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건 개모차의 주차 공간이에요. 예전 이 현관은 양쪽으로 신발장만 있는 구조였는데 입구방의 벽체를 안쪽으로 밀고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줬어요. 이 팬트리를 설계할 때 강아지 유모차 사이즈를 확인해서 안쪽으로 주차할 수 있게끔 볼륨을 확보했습니다. 꼭 강아지 유모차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현관에 팬트리를 만들면 접이식 자전거, 골프백과 같은 물품도 수납할 수 있어서 생활이 참 편리해집니다. 두 번째는 강아지 욕조예요. 이거는 써본 분들이 진짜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서서 목욕시키고 건조할 수 있게끔 공간을 마련했고요. 단순히 욕조만 있는 게 아니라 샤워 수전을 적용해서 편하게 강아지를 씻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상판 측면에는 콘센트를 넣어서 드라이기를 자유롭게 쓸 수 있고요. 고객님이 유튜브 촬영도 계획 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상부에 카메라 설치할 때 쓸 수 있게끔 콘센트를 넣었고, 벽체 타일은 예쁜 핑크톤의 조각 타일로 적용해서 강아지가 돋보이도록 신경 썼습니다. 하나 팁을 드리면 이렇게 강아지 욕조를 설계할 때는 이런 디테일을 챙기셔야 합니다. 먼저 높이를 구백 이상 잡아줘야 보호자가 목욕시키기 편하고요. 강아지 키와 높이를 재서 거기에 맞는 욕조 사이즈를 선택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강아지 욕조 무게가 상당하다는 거예요. 여기는 벽돌 지지대를 두고 오십에 오십 아연 금속 틀을 받쳐두고 타일을 시공한 후에 거기에 욕조를 얹어서 최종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설계하지 않으면 욕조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사용하면서 처질 수 있고 타일도 깨지고 파손될 염려가 있어요. 혹시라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강아지 욕조 하부 공간은 배변 패드를 깔아줄 수 있게 비워뒀습니다. 화장실 안쪽에 있으니까 눈에 거슬리지 않고 냄새도 차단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펫 도어인데요. 배변 패드가 화장실 안쪽에 있으니까 문이 닫혀 있더라도 쉽게 오갈 수 있게 펫 도어를 적용했습니다. 이런 게 없으면 화장실 문을 계속 열어두어야 해서 불편해요. 네 번째는 강아지 전용 장판이에요.
반려동물 키우는 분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바닥재를 뭘로 할 거냐일 텐데, 여기는 퍼펙트 플로링이라는 일본 제품을 시공했습니다. 이게 마찰력이 있는 장판이라 강아지가 미끄러지는 걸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일반 마루나 장판은 미끄러워서 밀고 나가는데 뒷발이 자꾸 미끄러지니까 강아지 뒷다리 슬개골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이 직접 고른 강아지 전용 장판으로 시공했고요. 거실과 안방에는 소음 방지 매트를 추가로 깔아줬습니다. 거실은 삼십 밀리미터 두께의 매트를 적용했고, 강아지 동반 모임을 종종 하신다고 해서 여러 마리가 뛰어놀아도 아랫세대에 소음 문제가 없게끔 디테일에 신경 썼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로 설명드리면, 이렇게 바닥을 여러 개 파면 두꺼워지잖아요. 가구 디자인할 때 바닥면이 올라올 걸 예상해서 제작을 했어요. 이런 부분을 놓치면 마감의 완성도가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세심하게 계획 단계에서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강아지 집이에요. 거실 창가 쪽 진열장 하단에 강아지가 편하게 쉴 수 있는 집을 설계했습니다. 그 옆에 있는 평상은 강아지와 고객님이 함께할 놀이공간이에요. 기성 계단을 두고 쓰신다고 해서 높이와 폭을 신경 써서 제작했습니다. 여기서 숨겨진 포인트는 뭐냐면 보일러실로 나가는 방화문이에요. 예전 사진을 보면 보일러실 방화문이 바닥까지 내려와 있는데 평상을 만들면 바닥 단이 올라오니까 간섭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문을 철거하고 바닥 높이 사백부터 시작하도록 도어를 새로 제작했습니다. 또 이렇게 평상을 만들 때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충분히 바닥을 지지할 수 있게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간혹 공간 활용한다고 평상 밑에 서랍을 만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서랍을 만들면 지지대가 부족해져서 삐걱삐걱 소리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온전히 평상으로 튼튼하게 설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펫테리어만 소개하고 끝인가요?
아니요, 이제 인간 관점에서 인테리어를 보여드릴게요. 현관부터 보시죠. 현관은 대부분 보여드렸는데 삼연동 중문 디테일을 좀 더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삼연동 도어가 밀폐력도 좋고 사용하기도 편한데 프레임이 많기 때문에 현관이 좀 갇힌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신발장 도어 전체를 다 거울로 적용해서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이 느껴지도록 의도했고요. 신발장 하부도 띄우고 간접 조명을 넣어서 답답해 보이지 않게끔 디자인을 잡았습니다. 팬트리 공간 도어는 어떤 물건을 보관할지에 따라 도어 폭을 결정해주면 좋은데요. 단순한 작은 생활용품 같은 건 육백짜리 한 폭 도어도 충분해요. 하지만 여기처럼 개모차 같은 부피가 큰 물건을 둘 거라면 최소 도어폭은 구백 정도를 적용해줘야 쓰기 편합니다. 바닥 타일은 디자인 소금이 항상 하듯 천이백에 천이백에 초대형 타일로 매지라인을 최소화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 경계 없이 열려있는 구조예요. 이십 평대 two bay 아파트들이 대체로 이런 평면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공용부는 세탁실, 주방, 응접실, 그리고 놀이공원까지 네 가지 기능을 중심으로 구성한 공간입니다. 우선 주방부터 보시면 워시타워가 있어요. 이렇게 공용부에 세탁기 배치하면 작동 시에 소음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세탁기 앞에 가구도를 꼭 달아주는 게 좋습니다. 밀폐력이 있는 도어는 아니어도 설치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커요. 메인 주방은 수납 편의를 위해 일자로 구성했고 컵을 자주 사용하신다고 해서 피처 인서도 설치했습니다.
싱크볼과 인덕션 사이에는 식기세척기를 넣으면서 조리대 공간도 확보해줬어요. 주방 좌측으로는 홈바를 구성하면서 간접 조명을 수직으로 넣어주고 유리선반도 설계했어요. 와인잔이나 오브제 같은 거 올려둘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전기용품 토스트기나 커피머신처럼 쓸 때는 열고 쓰지 않을 때는 닫을 수 있게 바우만 일구 콘센트도 양쪽으로 한 개씩 넣었고요. 홈바 상판은 주방 상판과 동일한 세라믹입니다. 홈바 뒷판과 주방 미드웨이까지 트라버틴 계열의 세라믹을 적용해서 볼륨 작지만 고급스러운 주방 분위기를 연출해봤습니다. 홈바와 주방 사이에는 키 큰 인출장을 넣어서 수납력과 물건을 넣고 빼기에 편리하도록 구성했습니다. 하부장 서랍에 쓴 하드웨어는 블룸 언더레일이에요. 주방은 무게가 있는 그릇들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 블룸 언더레일을 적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 주방에 특이사항이 있는데 혹시 눈치채셨나요? 상부장이 천장에서 좀 떨어져 있죠? 세 개의 집이 하나의 실외기를 공유하는 시스템이어서 에어컨 위치를 옮길 수 없었어요. 그래서 상부장 높이를 이백 정도 낮추고 에어컨 점검할 때 커버를 열더라도 간섭되지 않게끔 했습니다. 빈틈은 어색하지 않게 uplighting 간접 조명을 넣었고요. 하부장 아래에도 간접 조명을 넣어서 메인 등 없이도 은은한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주방 가구재는 한솔 클레이 크림 컬러고요. 이게 웜 톤 계열이라서 한솔 조슈아 라이트 우드 컬러와 궁합이 잘 맞습니다. 실링 팬은 조슈아 라이트와 가장 색상이 잘 어울리는 제품으로 적용했어요. 루시에어 론도 모델입니다. 이렇게 우드 컬러 실링 팬 쓸 때 주변에 우드 마감재가 있다면 최대한 비슷한 걸로 맞춰줘야 돼요. 이 톤이 안 맞으면 옥에 티가 됩니다. 아까 보여드린 평상 공간에는 포인트로 마그네틱 조명을 적용했고요. 왼쪽에 보이는 이 진열장은 고객님이 강아지 용품도 개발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뒷면에 고급스러운 이노솔 조명을 적용해서 전시한 제품이 돋보이도록 설계했습니다. 안방은 서재 겸 휴식 공간이에요. 책상과 책장은 맞춤이에요. 기성 책상 깊이가 보통 칠백오십 정도 나오는데 여기는 간단한 업무 보실 용도에서 사백 깊이의 얕은 책상을 구성했어요. 업무에 필요한 물품을 수납할 수 있도록 하단에 서랍장을 넣었습니다. 측면 오픈 책장은 일부를 유리도어로 적용하면서 전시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했어요. 책상 위 아래 벽면에는 콘센트를 모두 넣어줬는데 이렇게 하면 데스크탑이든 노트북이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 출입문은 슬라이딩 도어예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쓸 때는 상단의 레일을 십 밀리미터 정도 집어넣어줘야 마감 후에 깔끔하게 보입니다. 문이 닫혀 있을 때 레일이 생각보다 눈에 많이 거슬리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들을 꼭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침대가 있는 벽체는 약간 돌출되어 있었어요. 이게 기둥이 있는 벽이라서 그런 건데 너무 이 부분이 도드라지지 않게끔 간접 조명을 넣어서 단차를 상쇄시켜줬고요. 요즘 인기가 많은 신한벽지 파사드 이공이공 다시 삼 모델을 사용해서 고급스럽고 포근한 느낌으로 마감했습니다. 이 안방에서 가장 큰 변화는 안방 욕실을 없앤 거예요. 현관 가까이 있는 욕실을 주로 이용하실 예정이어서 안방에 있는 기존 욕실을 없애고 드레스룸으로 구성했습니다. 드레스룸 도어는 기존 벽지를 활용해서 포켓 슬라이딩 도어를 적용했고요. 시스템 선반을 넣어서 최대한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이렇게 욕실을 없앨 때는 이런 걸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나는 필요 없어서 욕실을 없앴지만 나중에 이 집을 매매할 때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원상복구를 대비해서 기록을 남겨둬야 합니다. 도면이나 사진을 남겨서 원래 설비 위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배관 마무리를 잘해야 돼요. 냄새나 물이 새지 않게끔 잘 신경 써서 나중에 필요할 때 다시 사용할 수 있게끔 처치를 잘 해놔야 합니다. 여기는 현관 왼쪽에 있는 방이에요. 이 방에서 좀 더 설명드릴 건 붙박이장 리폼이에요. 기존에 있던 붙박이장의 도어와 경첩, 서라운딩을 제거하고 천장까지 도어를 올려서 마무리해줬는데요. 붙박이장이 보통 몸통까지 망가지진 않거든요. 뭐 십 년, 십오 년 정도 돼도 웬만하면 훼손이나 변형이 없어요. 맞춤 가구는 실측해야 되고 도면 작성해야 되고 시공해야 돼서 견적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몸통을 살려두고 도어만 교체하면 비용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외부에 손잡이가 없는 히든 도어를 적용해서 현관과 거실 사이 통로에서 봤을 때 벽과 일체감 있게 마감했고요. 천천히 닫히도록 soft closing 하드웨어를 써서 강아지가 지나다니더라도 문에 끼어서 다치는 일이 없도록 신경 썼습니다. 오늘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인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계획입니다. 이 집은 강아지를 위한 세심한 설계를 바탕으로 주방, 세탁실, 응접실, 놀이공간, 쇼룸까지 다양한 기능을 갖춘 공용부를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마감재에 대한 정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했어요. 지금 여기처럼 한 곳에 여러 가지 기능, 용도, 목적이 모여 있다면 아이템을 쓸 때도 하나하나 연관을 잘 시켜주고 매끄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예쁘고 편리하고 안정적으로 기획된 새 집에서 고객님과 강아지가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자인 소금의 양성호 실장이었습니다.